오케이, 자, 자, 포, 더, 블라스트 볼!
오!
그렇지! 드디어 그날이 왔다.
어떤 날이 온 것이죠, 포 선생님?
장애물을 피하거나 장애물을 뛰어넘거나 장애물을 회피하는 바로 그날.
아니, 장애물 방법 기억을 못하는 거냐고, 포.
됐고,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면 엄청나게 재밌는 그 게임!
음.
폴가이즈 전면 무료화!
폴가이즈 전면 무료화!
드디어 무료화의 그날이 왔어, 타키.
음, 저번에는 무료화 예고였고 이제는 진짜 무료가 된 거지?
그렇다. 그러니까 오늘 신나게 한판 해보자고.
어, 하기 전에 잠깐 설정 좀 만지고.
어? 저번에 그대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 포, 이거 플스나 닌텐도로도 가능한 거 알아?
오, 알지.
음, 닌텐도로 몇 번 해서 그런지 컴퓨터로 하려니까 좀 키가 헷갈리네.
어? 근데 닌텐도나 플스 같은 다른 플랫폼으로 하면 우리 만날 수 있어?
음. 아, 그럼 모든 서버는 하나로 연결되어 있어서 모두가 만날 수 있지.
오호, 그럼 모두를 만나러 간다!
어, 키 설정 아직 안 끝났거든?
이미 시작한 것이다. 후, 뭐야, 잠깐만. 스킨 똑같잖아.
어, 포도 어몽어스 한 거야?
흐, 그럼 완전 대인기였잖아, 어몽어스. 자, 그럼 새로워진 폴가이즈에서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도록 하지.
자, 폴가이즈 시즌 원은 어떤 맵이 기다리고 있을 것인가?
오? 시즌 육 아니야?
아니, 무료화하면서 시즌 일로 바뀌고 온갖 새로운 게임과 맵이 나왔어.
오호, 미지의 모험 시작이군. 간다!
어? 어, 포! 어? 어, 잠깐!
흐흐흐, 내가 보낸 임포스터가 내가 보낸 임포스터가 일을 제대로 했구만.
내 머리 어디 갔어? 아니, 포!
헤헤.
이러면 어떻게 제대로 갈 수가 없잖아!
타키, 좋게 생각해.
어? 뭘 어떻게 좋게 생각해?
가벼워졌다고 생각하라. 아이고 아이고. 아,
어, 제대로 갈 수... 어, 가벼운 거야, 이거 진짜?
그럼.
어, 잘 모르겠는데? 일단, 어, 평소처럼 플레이 해보고, 으, 뭔가,
오이. 오, 좋았어. 오, 저 뭐야? 저기를 통과하면 엄청나게 빨라지잖아.
오, 짜!
오호, 이번 새로운 요소인가 보군.
오, 오, 오! 머리가 없으니까 확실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호이, 호! 헤헤, 그치. 아, 아, 뜨거. 아, 뭐야? 아야, 아야. 나 머리가 너무 커서 계속 아야, 아야, 아야. 어, 엉덩이 깨치당했어.
오, 포! 머리가 없으니까 이 망치 사이로 통과가 되는데?
어, 머리, 머리가 없으니까. <laughs> 호이!
오, 포!
성공!
성공! 우! 어, 이거 포가 웬일로 날 도와주지?
타키, 미, 밑에를 가져가라 그럴 걸 그랬나?
음, 뛰지 못하잖아.
<laughs> 그러니까.
응? 응?
자, 보자고.
자,
오, 엄청나게 탈락했군, 이 녀석들. 후후.
스물여섯 명이나 살아남았네?
타키, 타키 너는 분 눈에 띄는 거 아니야? 뼈 혼자서? <laughs> 다들 타키만 쳐다보는 것 같은데?
호호호호. 다음 맵은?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오, 포!
오, 빙빙돌이. 뭐야, 버섯돌이 같은 건가?
장애물을 피해서 슬라임에 빠지지 마세요?
슬라임에 빠지면 안 된다 이거구만. 독성 슬라임이다 이거.
응?
오, 이거 뭐야? 선풍기 바람도 있고.
오, 오, 이거 좀 어려워 보이는데?
이거 타키는 타키는 머리가 없어가지고 지금 어 바람 영향 덜 받는 거 아니야?
어? 아이, 설마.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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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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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포! 뭐야 이거?
호! 아, 뜨거. 조심해야 돼. 호이! 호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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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이거!
오, 나 뱅뱅 돌고 있어.
오! 와!
뭐야?
아, 뭐야, 잠깐. 이걸 생존했네? <laughs>
타키 뼈가 가벼워가지고 또 늦게 떨어진 거야? <laughs>
아니, 저... 이 선풍기 바람이 엄청 무서운 거였던 거구나.
무슨 일 있던 거야?
어?
오, 좋아, 좋아.
음.
몇 명 안 남았어. 자, 통통 파티.
후프 안으로 통과하고 득점하세요.
오호, 한마디로 저 후프 안으로 쏙쏙 들어가면 된다 이거구만.
음, 저, 저건가?
근데 후프가 어딨어?
보자, 보자. 나오겠지, 이제? 열다섯 번을 넘으면 된대.
음, 후프가 뭐지?
점프!
오,
보잉.
오, 아, 점점 높아지고 있어. 뭐야 이거?
응? 아, 그래?
아, 저기 있다. 후프가 온다. 후프가 온다. 앞에서 오고 있어. 후프가.
오, 뭐야? 진짜네?
오, 호잇. 아이고, 아이고, 안 돼.
오호, 한 번 통과했고.
오케이, 하나 통과했고. 호잇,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오, 안 돼!
우와, 나 밑으로 떨어졌어. 위로 올라가야 돼. 오, 좋았어. 이거 생각보다 어려워. 타키 큰일 났어.
포! 오! 안 돼! 나 두 번밖에 통과 못했어!
어, 나도 아직 두 번밖에 못했어.
오, 세 번! 와! 뭐야, 이게! 아, 떨어졌을 때 이렇게 올라갈 수 있구나!
혹시 오, 높은 거, 높은 거 삼 점짜리야.
아, 그래?
주황색 삼 점짜리야.
오! 오, 포!
잠깐.
이거는?
호잇, 호잇, 오케이.
오, 예! 포! 오 점이야. 포는 몇 점이야?
나 육 점.
오, 포가 역시 높구나, 점수가. 나 이거 머리가 없어서 가벼운 거 아니야?
아이고, 어, 큰일 났다.
자, 오케이.
잠깐만. 안 돼. 안 돼.
우후!
안 돼.
웩!
안 돼. 아야, 나 지금 제대로 못하고 있어, 타키.
포, 오! 호잇! 자, 아이고, 점프 안 된다.
아이고, 안 돼.
오!
<laughs> 타키 조심해, 떨어질 수도 있어.
포, 아직 괜찮아. 성공한 친구 얼마 없어.
오, 그래?
어, 어, 아직 두 명밖에 성공 못한 거 보니까 우리도 아직 가능성이 있어.
오키다. 가능성 있어.
우와, 떨어졌다.
으, 좋았어. 저건, 저건 꼭 내가 먹겠어.
이제 다섯 번.
이건 꼭, 이건 꼭 부딪히지 말라고 이 녀석들. 십이 점이야, 십이 점. 저 높은 거 하나만 하면 돼.
안 돼!
호, 아, 오케이, 좋았어. 십사 점. 하나만 더.
안 돼!
오케이. 오, 어, 내가 마지막이야? <laughs> 오, 타키.
오, 아깝다. 머리가 없어서 무게중심이 약간 뒤틀렸나봐.
아, 그래? <laughs> 죄송.
그, 꺼! 거!
타키 나만 믿어.
포.
이번에는 꼭 클릭을 해서 손으로 왕관을 잡아줄 테니까 말이지.
자, 마지막 라운드.
블래스트 공! 바닥에서 떨어지지 말고 블래스트 공을 상대방에게 던져 크라운을 차지하세요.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와, 이 공을 잡아서 상대방한테 던지는 건가 봐.
오, 어떻게 던지는 거지? 클릭하면 되는 건가?
오, 포. 좋아. 포.
오키다. 해보도록 하지.
너만 믿는다. 자!
호잇! 오!
오!
오! 아! 뭐야 이거!
오, 이렇게 공이 터지는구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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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키!
공이 이렇게 터지는데 이 공으로 상대방을 밀어내면 되는 것 같아.
오케이.
자, 이제 이걸 던져!
호잇!
터진다!
터, 호호호호.
포 반짝반짝거리면 도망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받아라!
자.
꽝! 아, 생각보다 좀 걸리는구나, 터지는데.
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자.
나, 나, 나 줘.
오, 포!
호잇!
슬슬슬슬 던져! 오!
<laughs> 알겠어.
포가 날아가면 어떡해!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건지 알았어.
어, 어, 포! 잠깐!
와, 야, 뭐야, 이게!
아! 바닥도 떨어지는 거였어?
크흐흐. 오! 그렇구만. 바닥이 부서지는 거였구만. 흐흐, 내가 일 등 하고 싶었는데. 우리 완전 어몽, 어몽어스 쌍둥이야. 이번에야말로.
포!
자, 복수의 시간이다. 두 번 하면 쉽지.
자, 과연 포 일 등 노리는 거야?
일 등으로 들어가 주겠어. 그래, 작전이 있지.
무슨 작전?
봐봐, 타키.
오케이.
후후후.
어?
일 등 하려고 난 가벼워지기 위해서 머리를 날려버렸다.
자. 아니, 포!
간다!
그게 작전인 거야?
그렇다!
포! 좀 더 제대로 된 작전 없었냐고!
오! 좋았어. 자,
포를 믿은 내가 바보지.
빨리 달려, 빨리!
호잇!
좋았어. 빠르게 달려! 일 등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아야!
호잇!
아야! 오!
좋았어.
오! 호이!
오!
오케이, 좋았어.
포, 나는
오! 어, 어, 타키 여기 있는데?
포의 소닉
<laughs> 호이! 호이!
소닉 영상을 보고 연습을.
오! 와, 아, 아, 머리가 없으니까 뭔가 생각이 잘 안 되는 것 같아, 타키.
자, 오, 예!
오, 짠! 좋았어. 다음은 과연?
빙빙도리.
장애물을 피해서 슬라임에 빠지지 마세요.
오호.
우흠. 뭐야, 아까 이거 순서대로 나오는 거구나, 이 스타디움 하면은. 타키, 곤란해. 엄청나게 곤란한 사실을 알아냈어.
왜? 어떤 거?
나 이거 왕관 따도 머리가 없어서 왕관을 못 쓰는데 어떡하지?
응. 어, 그거, 그, 그러면은, 음, 내가 대신 쓰는 건 어때?
오. 아니, 타키가 고리 던지기에서 내 뼈에 걸어줘!
아, 뭐라고? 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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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호잇! 좋았어!
호잇!
잘하고 있어! 호잇! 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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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주 잘 가고 있어! 오, 오, 이거 엄청 어려운가 보다.
오, 뭐야?
금방 끝나네. 아까도 그렇고.
그러게.
과연? 오, 열일곱 명.
이랬는데 나 떨어졌으면 웃겼을 텐데.
<laughs> 이거 가운데서 통통 튀고 있으면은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빨리 갈 수 있으니까 좋은 건가?
응.
근데 가운데는 사람이 많이 몰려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음, 그치?
음. 아니면 최대한 앞에서 통통거리고 있으면은 좀 더 빨리 딸 수 있을지도 몰라.
오, 오, 오,
아이, 친구야, 나 밀지 마.
좋았어. 이 점짜리!
아, 아니,
그렇, 그렇지, 이 점짜리 땄어. 호이, 오케이. 또 땄어, 이 점짜리. 오, 너무 높이 뛰었어. 안 돼. 오케이, 좋았어.
아니, 잠깐만. 후.
벌써, 벌써 성공한 애가 있어?
그러게. 와, 진짜 하나도 실패 안 했나봐.
오, 뭐하는 친구지? 훌라후프의 신인가? 오, 좋아, 좋아, 좋아. 타키 엄청난 사실 하나 알려줄까?
어떤 거?
오, 나 곧 성공하기 직전이야.
진짜?
나 십사 점이야.
포!
오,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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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대단한데? 아니,
오케이, 성공.
아니, 포 벌써 성공했다고?
그렇다.
역시 포는 으차! 방구를 잘 껴서 그런지 점프를 잘하네.
그렇다. 방구 추진 로켓으로 뿡뿡하고 올라간 것이다.
아니, 포!
후후후. 타키는 방구 추진 로켓 안 쏘?
호잇! 자, 그럼.
그렇지. 방구를 잘 꼈구나, 방금.
아니,
<laughs> 타키 할 수 있어. 아직 사람 많이 남았어. 오, 아이고, 별로 안 남았어 사실. 타키를 긴장시키지 않기 위해서 거짓말 친 거였어. <laughs>
너무 어렵다.
괜찮아 타키. 내 뼈에, 내 뼈에 왕관을 걸면 돼. 이제 마지막 판인가?
아! 캐!
오오오, 블래스트 공 좋았어.
오,
해.
바닥에서 떨어지지 말라는 게 그 소리였구나.
나 이제 이거 할 줄 알아.
오, 그래?
그렇다.
자, 이번엔 과연 그 뼈에 왕관을 걸 수 있을지 기대해볼게.
그럼 오키다. 내 옆에 블래스트가 한, 한 마리 있구만.
생각해보니까 이거는 포한테 제격인 게임 아니야?
후후후.
폭탄이니까!
받아라! <laughs> 오오오오, 잠깐만, 잠깐만. 이 녀석들 날 노리고 있어.
포! 생각해보니까 포는 작아가지고 받아라!
좋았어. 호이. 오호. 와, 뺏겼어. 잠깐만, 안 돼. 조심해. 조심해야 돼. 어, 어, 저 녀석들끼리 놀게 냅두고 난 좀 도망가 있을까?
포! 주황색 땅은, 오! 저기 떨어진다! 포!
오, 오오, 오케이.
슬슬 땅바닥이 흔들리고 있어! 조심해야 돼!
호이. 와! 오, 조심, 조심.
포! 저기 주황색 땅에 있는 건 어떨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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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키다. 오, 오.
주황색 땅은 안 흔들리는 것 같으니까 일단 여기서.
호이. 자, 포, 더, 블래스트 볼. 그렇지.
오!
다시 한번. 자, 포, 더, 블래스트 볼.
오, 조심해!
오, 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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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타키!
와, 포! 오! 오!
아슬아슬해, 아슬아슬하다고. 이 녀석들, 이 녀석들.
포, 이 친구들 왜 이렇게 엄청 잘해? 어, 잡혔다.
아, 오, 날, 날 놔라. 안 돼, 날 놓으라고.
포, 안 돼!
오, 오, 조심해야 돼.
포 아직 이쪽은 흔들리는 땅이. 오, 포.
오,
막 옥수수처럼 애들이 막 떨어진다.
오, 좋아, 좋아.
던져.
포, 더, 블래스트 볼! 아야야야야, 아, 안 돼, 안 돼.
와, 오, 오. 너무 오래 잡고 있었어.
자, 다시 포, 더, 블래스트 볼!
자, 저 친구, 저 친구 노려.
오케이. <laughs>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오, 포.
오, 아이, 놔라, 친구야.
오, 오.
<laughs> 무서워. 안 돼!
자, 세 명.
오, 아주 공격적인 친구가 있어. <laughs> 살려줘.
포, 세 명 남았어, 세 명.
아, 오케이. 자, 자, 포, 더, 블래스트 볼!
오!
그렇지!
좋아, 마지막 한 명.
<laughs> 어. 자, 포, 더, 블래스트 볼!
볼! 안 돼!
받아라! 아이고, 안 돼. 잠깐만. 아, 친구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포, 더, 블래스트 볼!
오, 포! 마지막 한 명.
어, 저 친구 매우 강적이야. 포, 더, 블래스트 볼!
오. 아이고!
그렇지. 아이고, 다시 한번.
저 친구의 무기를 던져버렸어.
포, 더, 블래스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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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죄송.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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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이거 오히려 가까이 붙어야 돼. 오케이, 좋아. 어, 저기 두 개나 있잖아.
오, 포! 던져!
호이, 와, 오, 다행이다.
오! 우와!
저 친구가 먼저 떨어졌어.
후!
오, 오,
포 일 등! 자, 포의 뼈다귀에 걸리는 왕관을, 왕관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후후후. 그렇다. 오, 엄청난 연출이야, 타키. 오, 뭐야, 어디 갔어?
어?
<laughs> 왕관 어디 있어?
포.
연출, 연출 너무하는 거 아니야?
아니, 바닥으로 떨어지고 끝이야?
<laughs> 자, 아무튼. 오, 왕관 좋아. 왕관 땄어.
오, 왕관 얻었어?
좋아, 좋아, 좋아. 오. 근데 치즈에 꼈어, 왕관이.
<laughs>
타키 봤지? 내가 왕관을 차지하는 모습을 말이야.
음, 나도 왕관을 써보고 싶었는데.
그럼 좀 더 연습해야겠는데? 후후후.
자, 그럼 바로 한 판 더! 고고!
고고!